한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3월 27일 고 문빈을 추모하는 특별한 곡이 4월에 정식 발매될 예정이다. 이는 단순한 음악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이들이 보내는 깊은 감사와 애도의 표현이다. 이 프로젝트에는 아스트로 멤버 차은우, MJ, 진진, 사나 그리고 문빈의 친누나 문수아가 참여한다. 또한 세븐틴의 승관, 도겸, 바이브의 에이노를 비롯한 많은 아티스트들이 함께하여 의미 있는 음악 작품을 만들어냈다. 이전에 문빈의 일주기를 맞아 아스트로 멤버들과 친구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그를 추모했다. 진진은 문빈과 함께 작업한 플라이를 발매했고, 승관은 Lullaby를 불렀으며, 차은우는 10cm의 스토커를 커버하며 그리움을 표현했다. 이러한 곡들은 단순한 추모를 넘어 그들이 문빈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감정을 담고 있다. 올해는 개인 프로젝트가 아닌 아스트로 멤버들이 문빈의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 추모곡을 제작했다. 이번 프로젝트는 문빈을 위한 선물일 뿐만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이기도 하다. 이 곡은 4월 중 공개될 예정이며 팬들이 음악을 통해 문빈을 아름답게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문빈은 1998년 1월 26일 대한민국 충청북도 청주에서 태어났다. 어릴 때부터 예술적 재능을 보이며 드라마와 웹드라마에 출연하였고 특히 꽃보다 남자에서 김범의 아역으로 주목받았다. 배우로서도 빼어난 외모와 재능을 지닌 그는 결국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아이돌 그룹 아스트로의 멤버가 되었다. 그는 그룹 내에서 메인 댄서를 맡으며 유연하고 강렬한 퍼포먼스로 사랑받았다. 특히 팬들의 요청에 따라 여러 걸그룹의 안무를 커버하며 걸그룹 커버장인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다. 2019년 11월 건강상의 문제로 활동을 잠정 중단한 그는 회복 후 2020년 3월 음악 방송 쇼 챔피언의 MC로 복귀했다. 같은 해 9월에는 사나와 함께 아스트로의 첫 번째 유닛으로 데뷔하여 미니 앨범 In Out을 발매했다. 문빈은 항상 따뜻하고 부드러운 미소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다. 그의 여동생 문수아는 현재 빌리의 멤버로 활동 중이다. 문빈의 갑작스러운 이별은 문수아뿐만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충격이었다. 문수아는 이렇게 글을 남겼다. 오빠, 나야. 오빠의 가장 소중한 동생이야. 나 왔어. 정말 많이 울었지만 이제는 울지 않을 거야. 대신 더 많이 웃을 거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지낼게. 우리 오빠가 있는 곳에서도 항상 평온하고 행복하길 바라. 다시 만날 때까지 기다릴게.